말씀을 받습니다. 주께서 어, 역사하시고 이 말씀이 한 주간 그대로 성취되는 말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오늘도 다윗의 이야기인데 사무엘 선지자지요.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다윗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아멘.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오늘 이 시대에 이, 어, 이 현장은 지금 당시 어, 대선지자였던 사무엘이 음, 하나님의 어, 미션을 붙잡고 이새의 집에 찾아가서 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라고 하는 사람을 찾는 중에 어, 형들이, 어, 그 멋있는 형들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그 형들이 아니라고 하면서 막내 마지막 이 다윗을 어, 오늘도 찾았을 때 이, 어, 다윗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그 앞에 보니까 어, 어, 십 절에 보니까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이새 아들 중에 막내 다윗이 남아있습니다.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어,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느니라. 자, 밥도 안 먹고 지금 데려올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사람을 보내 데려왔습니다. 그를 데려오니 그의 비, 어, 그의 빛이 붉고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느니라. 자, 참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 택하고 하나님이 어, 준비한 사람은 이렇게 어, 하나님이 행하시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무슨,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대학 제자들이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을 하나님이 불렀고 하나님이 준비했고 하나님이 사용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신하면서 여러분의 미래를 뭐 해야 되냐 할 때에 서밋 준비다.
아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어, 미래 뭐냐? 어, 미래 분명히 서밋이 될 거니까 지금부터 서밋의 준비를 하는 그런 여러분이 돼야 됩니다. 그 증인이 오늘도 다윗입니다.
어, 오늘 이 다윗은 어, 하나님께서 준비한 어, 그런 어, 사람이었고, 이 준비된 다윗을 하나님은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보내서 기름을 붓게 했고, 기름을 부었다는 말은 미래 왕으로 세우겠다고 약속된 약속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기름을 부었더니 그 기름 붓는 그 응답과 그 축복의 그 역사 속에 다윗은 우리가 말하는 요즘 말로 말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다른 거는 뭐래도 여러분들이 영적 서밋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지금부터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미래를 두고 뭐 하느냐, 오늘도 이 미래를 두고 뭘 해야 되냐 했을 때 서밋 준비인데, 이 서밋 준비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망대를 세우고 여정을 가고 이정표를 남기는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달려있습니까? 후대가 달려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시고, 어, 여러분의 미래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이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뭐 해야 되냐 했을 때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서밋 준비를 하면서 서밋에 뭘 놓치지 말아야 돼? 흐름을 놓치지 말아라. 흐름. 어, 서밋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서밋의 흐름이 있다. 음? 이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냐 할 때 우리 서밋이 오늘도 흐름을 알기 위해서 뭐 말씀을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말은 뭐예요? 말씀으로 편집이 돼야 된다. 끊임없이 말씀이 오늘도 뭡니까? 보일 때, 말씀이 보이도록 보일 때까지 편집을 해라. 여러분들이 말씀을 받고 나면 그 말씀이 내 것으로 보일 때까지 계속 묵상하면서 편집해라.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편집이 돼야만 뭐가 나옵니까? 말 그대로 뭐요? 편집이 될 때 기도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 기도가 나와야만 뭐가 나옵니까? 전도가 나오는다, 나오는데 이걸 보고 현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요 현장이 어떻게 디자인돼, 디자인. 요리기 전에 편집이 되어질 때 오는 게 뭐냐 할 때 뭐요? 설계가 되어진다. 자, 이 부분을 우리 대학에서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말씀을 받는데 그 받은 말씀이 내게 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확인되어지도록 편집해라.
아멘.
이걸 우리 대학 제자들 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편집을 한다는 말은 뭐예요? 말씀이 아 정말로 내게 주셨구나 보이도록 편집을 하고 그 편집된 말씀이 뭘로요? 기도가 되어지도록, 기도가 보이도록 하는 것을 보고 설교라고 합니다.
아멘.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설교를 통해서 뭐가 나오겠습니까? 현장이 보이겠죠. 아, 이 말씀이 이 현장에 이렇게 성취돼야 되겠구나 하고 뭐요? 현장이 보이도록 뭐한다? 디자인한다.
아멘.
이게 어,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좀, 어, 좀 생각을 하고 어, 여러분들이 어, 이제 좀 인도를 받아야 될 부분입니다. 어, 이 서밋의 흐름을 오늘도 어, 증인들을 놓고 볼 때 요셉 같은 사람, 어? 되는 사람은 뭘 찾았어요? 흐름을 찾았다. 모세 같은 사람, 오늘도 봤던 다윗 같은 사람, 이 사람들 전부 증인들이다. 증인들. 무슨 증인이냐? 서밋의 흐름을 탄 증인들이다. 증인들. 이들은 과연 그럼 서밋의 흐름을 어떻게 탔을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뭡니까? 말씀으로, 기도로, 전도로, 현장으로 뭐 편집해라. 편집, 설계, 디자인을 뭐 이런 증인들을 보면서 이들은 어떻게 편집했고 어떻게 설계했고 어떻게 디자인했을까? 이걸 대학의 제자들이 참고할 수 있는 어, 여러분들 돼야 됩니다. 세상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세상 지도자가 되는 사람은 뭐냐? 그 되는 흐름을 탔다 이 말이에요. 안 되는 사람은 되는 흐름을 놓쳤다 이 말이에요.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학 제자들이 정말로 어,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본론에 있어서 우리 서밋 준비하는 대학의 제자들이 세 가지를 놓치지 마라. 세 가지. 그 첫 번째가 서밋 타임을 가지라. 서밋 타임. 이 말이 바로 무슨 말입니까? 어, 정말로 이 서밋 타임을 가지란 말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삼집중을 찾아야 돼요. 삼집중. 그게 바로 뭡니까? 아침입니다. 아침에 내가 힘을 얻는 기도, 아침에 나를 살리는 기도, 음? 아침에 나를 살리는 기도를 오늘 뭐요? 할 수 있는 사람. 두 번째는 뭐예요? 낮입니다. 이 낮은 기도로 연결하고 기도로 바꿀 수 있는, 어, 낮에는 뭐 전부 다 기도로 연결하고 기도로 바꾸라.
아멘.
밤에는 밤에는 뭐 해야 되냐 할 때, 밤에는 오늘 하루를 두고 답을 얻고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 밤에는 답을 얻을 수 있는, 아, 오늘 이렇게 이렇게 역사했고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하고 답을 얻는 시간. 음? 그래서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첫 번째 서밋 타임을 가져라.
아멘.
이거 안 하면은 절대로 서밋 될 수가 없습니다. 응? 어, 이걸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냐면은 나 자신의 시스템, 시스템. 영적 상태에 대한 시스템. 내 영적 상태를 날마다 점검할 수 있는 영적 시스템을 갖추라 이거예요.
아멘.
그래야만 내 자신의 영적 상태를 늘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거 안 돼버리면은 절대로 서밋 될 수 없습니다. 응? 아, 우리 세상 서밋들도 남들보다 일찍 움직이고 어, 남들보다 어, 되는 흐름을 가지고 어, 자기 나름대로의 서밋 타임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정말 앞으로 미래를 책임질 대학의 제자들은 서밋 준비를 하는 데서 첫 번째 뭐라? 서밋 타임을 가져라. 이 말은 뭐 기도 시간을 가져라 이 말이에요. 기도 시간. 응? 아무리 바빠도 요 서밋 타임을 놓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 뭐 해야 되냐 했을 때 서밋 될 거니까 서밋 자세를 갖춰라. 서밋 자세입니다. 이 서밋 자세가 바로 무슨 뭘 말하고 있냐면은 망대를 세우는 데 있어서 서밋 자세를 갖추는 사람은 그게 그걸 보고 뭡니까? 말 그대로 뭐야? 삶 세팅입니다. 세팅이 될, 될, 될 정도로 뭐 자세를 갖춰라 이 말이에요. 그 자세가 첫 번째가 바로 뭐냐 할 때에 모든 사람에게 모든 문제에게 뭐 답을 줄 수 있는 플랫폼을 뭐요? 플랫폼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자세를 갖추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모든 사람이 뭐 찾아왔을 때에 그들에게 어둠에 뭐 빛을 비추는 사람이 되라.
아멘.
응? 이게 바로 뭐야? 파수망대다. 그 사람이 답을 얻고 빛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보좌와 소통되도록 해라. 그게 바로 뭐냐? 안테나입니다. 응? 사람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회랑 소통하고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
아멘.
이런 사람이 되라 이 말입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서밋 자세입니다. 이 서밋 자세에서는 삼 세팅을 말하는데 뭐냐? 서밋 자세에서 반드시 서밋이라는 망대, 이 망대 안에 있어야 될 오늘도 답입니다. 플랫폼과 오늘도 뭐 파수대, 파수, 어, 파수망대와 안테나가 갖춰진 망대, 그 안에 서밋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런 자세를 갖춰야 됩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오늘도 뭐야, 소통할 수 있는, 보좌와 소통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이게 바로 서밋 자세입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 서밋의 어, 정말로 어, 준비에 있어서 세 번째는 뭐예요? 서밋 그릇을 준비해요. 어떤 그릇이 될 건지에 대한 서밋 그릇을 준비해라. 이 서밋 그릇을 보고 우리는 뭐예요? 응답이라고. 삼응답. 이 삼응답이 곧 뭘 말하냐면 어떤 그릇이 돼야 됩니까? 어떤 상황 속에 어떤 오늘도 문제, 모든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는 뭐가 있다? 답이 있다.
아멘.
문제 자체가 답이다. 답. 답을 찾는 그릇입니다. 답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어떤 문제를 만들어도 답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 답을 주는 그릇입니다. 두 번째 뭡니까? 모든 갈등입니다. 그 어떤 갈등도 어떤 뭡니까? 소위 말해서 어려움도 뭐냐? 갱신이다, 갱신.
아멘.
그 다음에 사람에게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런 일 저런 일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어떤 위기가 와도 그 위기는 뭐 기회다.
아멘.
이게 바로 뭡니까? 서밋의 그릇입니다. 문제에서 답을 찾고 갈등에서 갱신을 하고 위기에서 기회를 찾는 그 응답의 사람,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그릇입니다. 음?
아멘.
오늘 그 어떤 모든 문제도 답이 있고 모든 어려움과 갈등의 갱신이고 모든 위기가 기회로 삼는 그 사람, 서밋 그릇입니다.
아멘.
오늘 이런 대학의 제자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결론입니다. 성공 전입니다. 성공 전 뭐 해야 되냐 이 말. 여러분의 목표한 뭐 교수다, 박사다, 아니면 뭡니까? 여러분이 정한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그 성공 전에 뭐 해야 되냐 했을 때에, 음? 의사다, 뭐 박사다, 뭐 변호사다, 판검사다 하기 전에, 성공 전에 뭐 해야 되냐 하면 먼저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영적 서밋부터 들어요.
다른 거는 몰라도 뭐 할 수 있다? 영적 서밋은 될 수 있다.
아멘.
음? 평생에 힘있게 오늘도 뭐요? 살아갈 수 있도록. 음? 영적 서밋이 돼야 된다. 그 영적 서밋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해야 됩니까? 서밋 타임을 가져라. 서밋 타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복음이 있기 때문에 복음이 있는 사람은 뭐만 해야 되냐? 기도밖에 없습니다. 음? 복음을 누리는 기도, 복음을 기다리는 기도, 복음을 가지고 도전하는 기도, 기도밖에 없습니다. 근데 잘 안 되지요. 왜 그럴까요? 내가 재창조되기 전에 가지고 있던 내 각인 뿌리 체질이 더 편하다 이 말이에요. 왜? 그것이 더 습관화되어 있고 그것이 더 자연스럽게 오늘도 뭐요? 내게 익숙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재창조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뭐요? 새로운 각인 뿌리 체질이 내게 뭐요? 뿌리가 안 내렸고 그게 부담스럽고 그게 불편하기 때문에 잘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정말로 이제는 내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평생의 힘을 얻는 영적 서밋. 요 영적 서밋에서 오는 기능 서밋. 요 기능 서밋에서 뭐 현장을 바꾸는 문화 서밋. 이게 오늘 뭐야? 대학의 저들은 성공 전에 해야 되고 성공 전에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로 영적 서밋이 되어져 버리면은 기능 서밋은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음? 문화 서밋은 뭡니까? 여러분이 있는 그 현장에서 바꾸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세계 복음화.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결론이다. 하나님의 결론. 하나님의 인간을 구원하시고 그 구원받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세계 복음화가 하나님의 결론이다. 결론.
아멘.
하나님의 결말이 뭐냐? 세계 복음화.
아멘.
음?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의 결말을 뭐 세계 복음화의 이삼, 삼칠, 오천 종족에 맞춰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계 복음화의 결말을 아는 자로서 뭐 해야 되냐? 언어를 준비해야 된다. 한 나라의 언어. 대학의 자들 서밋을 준비하는 오늘도 대학의 자들 전부 다 뭐 해야 되냐? 언어 준비해라. 언어. 이삼칠 오천 종족을 위해서는 언어를 준비해야 된다.
아멘.
말을 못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이 말씀을 정말로 굳게 붙잡고 한 주간 걸어가며 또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삼칠 오천 종족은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맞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하나님의 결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결말은 <clears throat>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시작과 끝이 영원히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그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결말 속에 뭐가 들어? 세계복음화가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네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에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약속한 그 약속이 하나님의 결말 속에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오늘 여러분 이 사실을 가지고 뭐하라? 서밋을 준비해서 멋있게 한 시대의 서밋으로 쓰임받는 여러분 생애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대학의 제자들의 서밋을 준비하며 정말로 서밋 타임을 가지고 서밋 자세를 오늘도 갖추게 하시고 서밋 시크릿을 준비해서 한 시대에 쓰임받는 가장 멋있는 저들의 생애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받고 또 한 주간 걸어갑니다. 여정 속에 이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이 말씀이 저들에게 확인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만왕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 축복하심, 서밋 자세를 준비하며 미래 서밋을 준비하기 위하여 인도받는 모든 대학의 제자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 섬기는 교회에, 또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